네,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12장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12장 우리 1절에서 7절까지 있는 말씀 우리 같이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1절부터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내가 살고 있는 땅과 내가 난 곳과 너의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보여주는 땅으로 가거라. 너를 축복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복을 베풀고 너를 저주하는 사람에게는 내가 저주를 내릴 것이다. 땅에 사는 모든 민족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브라함은 아내 사래와 조카 롯과 하란에서 모은 재산과 거기에서 얻은 사람들을 거느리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길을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이르렀다.
아브라함은 그 땅을 지나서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가 있는 곳에 이르렀다. 그때에 그 땅에는 가나안 사람들이 살고 있었다.
다 같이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의 자손에게 이 땅을 주겠다. 아브라함은 거기서 자기에게 나타나신 주님께 제단을 쌓아서 바쳤다. 아멘. 아멘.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 아브라함을 뭘로 부르시나 복의 근원으로 부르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 같이 좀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특별히 저는 아브라함 하면 <clears throat> 아까 그 불렀던 그 예배 전에 불렀던 찬송, 예, 그 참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계속 아브라함 시리즈 끝날 때까지, 아마 제가 인터림 마칠 때까지가 아닐까 싶은데, 예, 그렇게 한번 두고두고 좀 불러볼까 합니다. 우리가 이제 성경을 대하는 사람에게 항상 주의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경 스스로 적어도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싶은 사람은 반드시 이 사실을 명심해야 합니다. 뭐냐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이고 뭐 당연하죠. 근데 그 성경을 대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주목하면서 대해야 합니다. 이걸 우리가 자꾸만 놓치고 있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일에는 적은 힘을 들입니다. 어쩌면 다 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대신에 그 말씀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실천해야 할까, 이런 일에는 좀 힘을 많이 들이려고 하는데, 그리고는 그렇게 하는 게 성경 말씀을 대하는 바른 태도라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틀렸습니다. 바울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것은 율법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유대인들의 태도다 이겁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내가 지키는 자세, 이걸 가리켜서 사도 바울은 그 이스마엘을 빗대어서 갈라디아에서 율법의 자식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스마엘 이야기 이제 곧 나옵니다. 아브라함 시리즈에 또 우리가 빼먹을 수 없는 이야기죠. 사람들은 이제 성경 말씀이 어렵다 이렇게도 이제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성경 졸리면 읽어라 뭐 이거잖아요. 왜 어려운 거 읽으면 머리가 띵해지니까 <laughs> 잠이 오죠. 혹은 어떤 말씀 좀 이해하기 어렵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그럴 때마다 기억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아, 지금 내가 내 관점에서 성경을 보고 있구나. 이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을 듣고 내가 뭘 해야 할지 애를 쓰고 있구나, 내가 지금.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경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주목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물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크리스찬의 바른 태도입니다. 그건 뭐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순종이 잘 됩니까? 잘 안 되니까 애를 쓰는 거죠. 근데 순종하려고 애를 쓴다고 순종이 되는 게 아닙니다. 제일 쉬운 순종이 뭔지 아세요? 사랑하면 됩니다. 그죠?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말은 야, 이걸 들어야 돼 말아야 돼 고민하는 사람 하나도 없습니다. 갈등하는 사람 없습니다. 왜요? 그 사람의 말을 듣는 게 내 기쁨인데요. 뭘 고민하겠어요? 여러분 이해되세요? 사랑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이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보여주는 말씀이며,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의 가슴을 여는 그 마음을 비춰볼 때, 이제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연뜻연뜻 발견할 때 우리 마음에 그 사랑이 싹 트는 거예요. 성경은 그런 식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책입니다. 성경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그리고는 이제 이게 우리 다 이제 우리 관점으로 우리는 이제 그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아 살려고 이제 애를 쓰죠. 그리고 그 중에 이제 제일 오해를 많이 사는 인물이 하나 있는데 그 인물 누구예요? 아브라함 이건 거예요. 왜냐하면 이 믿음의 조상이다 뭐 이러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제 믿음 생활한다 하니까 <clears throat> 믿음 생활하려면 <clears throat> 제일 샘플이 아브라함일 텐데 뭐 이러는 거지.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아브라함을 본받으려고 하다가 사람들이 다 실패해. 내가 100이면 100 다 실패해.
왠지 아세요? 이 아브라함의 맨 마지막 스토리 때문입니다. 이삭을 바치는 사건. 예. 여러분, 지난주에도 저희가 말씀을 보면서 좀 테스트를 해봤지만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오해가 많이 있습니다. 아브라함 이 스토리도 만만치 않은 오해투성이. 성경이 오해투성이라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동안에 그런 식으로 오해를 갖고 성경을 대했던 것들이 많이 담겨져 있는 것이 아브라함 스토리입니다. 아마도 제가 이 교회에 있으면서 아브라함 정도는 끝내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가능하면 이삭을 바치는 이 사건까지는 좀 가고 싶은데 모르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우리는 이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란 타이틀은 어떻게 얻었냐? 아, 이삭을 바쳤기 때문이지. 그에 대한 보상으로 하나님이 주셨겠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때요? 그러므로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여러분 자기 자식을 바치실 수 있는 분이 계세요? 자신 없죠? 우린 다 실패. <laughs> 그럼 뭐 여기 있을 필요 없지 뭐 성경 읽을 필요도 없고. 예, 그게 아니라 이거예요, 여러분. 예. 만약에 사랑하는 자식을 바치는 사건이 이 아브라함 스토리의 결론이라면 정말 허무한 거예요. 왜? 우리는 거기까지 못 갑니다. 갈 수 없어요. 오직 자기 사랑하는 자식을, 그것도 독자를 바치는데 성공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예요? 누구요? 아브라함이요? 네, 그럴 줄 알았어. 예, 아브라함은 마음으로는 바쳤어요. 그러나 실제로 이삭이 죽었나요? 안 죽었잖아요. 그죠? 예, 누구 때문에? 하나님만 예비하신 어린 양 때문에. 그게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 오직 한 분만이 사랑하는 독자를 잡았어요. 사람이라니까 좀 표현은 좀 그런데, 예, 우리 하나님 예수님만이, 예, 사랑하는 독자를 누구 때문에? 나 때문에. 여러분, 우리 그거를 받아들이는 삶인 거예요. 그 받아들였으니까 이제 잘해, 이게 아니고, 예, 왜 나한테 굳이 그런 일을 하셨을까? 여러분, 그걸 궁금해 하시라는 거예요. 내가 원하지도 않았는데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하실 거 있나? 도대체 이분은 왜 그러신 거야? 이걸 여러분들 궁금해 하시면서 성경을 한번 보시라는 거예요.
저는 정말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서 믿음의 완성을 이루고 믿음의 조상이라는 타이틀을 얻었다라고 설명하는 게 진짜 누구의 작품인지 참, 예, 제가 좀 알아보고 싶어. 예, 제가 신학을 좀 조직신학을 공부해서 역사적으로 도대체 그 해석이 어디서부터 나왔는지 좀 알고 싶어. 예. 그러나 틀림없는 거는 선악과를 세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도록 간교한 술수를 쓴 존재가 있잖아요. 그죠? 에덴 동산에서. 뿐만 아니라 우리가 지난주 창세기 3장을 보면서도 그 사건의 현장을 내가 이게 간접적으로 지켜보는 나의 입장에서도 나는 누구의 관점으로 봐요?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아담과 하와의 이시고 목숨을 걸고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심정을 깨달아서 그 하나님의 심정을 내 안에 담아보려고 살아가는 사람이 되니까 그 사람을 통해서 뭐가 돼? 하나님이 드러나는 일이 되는 거예요. 제가 어제 하나님께 이렇게 회개하고 기도했던 건, 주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녀에게 그 하나님을 드러내는 일을 이게 실패한 것을 제가 회개하고 기도했어요. 근데 감사한 거는, 감사한 건 맞아서 아프긴 하지만 마음의 상처는 안 받았대. 예. 뭐 본인이 말하니까 그런 줄 알아야지. <laughs> 예. 그러니까요, 사람 하나님이 복이니까 당연히 그런 사람이 복의 근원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이니까 내가 복이 아니라 내 안에 담기신 하나님이, 내 안에 그 복이신 하나님이 담겨져 있으니까 나를 축복하는 사람 당연히 그 하나님을 가져가는 거고, 나를 저주하는 사람 뭐야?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 하나님을 외면하는 거예요. 여기 생명을 살리시는 분이 여기 계신데 lifeguard가 내가 지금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그러는데 lifeguard가 왔는데 저 사람 아닌가 보다 뭐 이렇게 가면 죽는 거지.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셔서 저주를 받는 게 아니라 내 안에 그 하나님이 계신데 그런 나를 거부하면 그 사람이 손해인 거예요. 이게 엄청난 거예요. 참, 이거 복을 알아야 되는데. 예, 여러분, 하나님은 진짜 한 사람이면 됩니다. 이 하나님을 전할 한 사람이면 되는 거예요. 100만 명이 있어도 아주 조금씩만 하나님을 담고 있는 100만 명이라면 하나님에 대해서 100만 분의 1만 보여주는 사람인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날 그 하나님에 대해서 100만 분의 1만을 담고 있는 그 성도들이 무지무지하게 100만 명, 1000만 명이 있는 것을 기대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오늘 그 하나님을 담고 있는 그 한 사람을 만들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그 부르심에 yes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은 엄청난 결단을 요구하시는 게 아니에요. 너 나랑 같이 내가 만든 이 멋진 하나님 나라 에덴 동산을 거닐고 싶지 않으니?
Reveal himself
그게 초대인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프로포즈하는 것과 같아요.
in this world. God can
때로는 내가 나 자신을 죄인이라 여길지라도 괜찮아. 내가 너를 죄인이라 정죄하지 않고 너를 잃어버린 양으로 바라보면서 내 어깨에 메고 네가 힘들면 내가 너를 어깨에 메고 갈게.
his kingdom.
그러나 나는 너의 동의가 필요해. 이거예요. 아주 좋은 거지만 강제로는 하실 수 없잖아요. 내 마음이니까. 오늘 하나님은 그런 마음으로부터 그 말씀을 쫓아가기를 소원하는 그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여러분이 정말 그 하나님을 알고 싶어 하십니까? 여러분 정말 그 하나님의 부르심을 경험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하나님과 동행하는 길이 내가 뭔지 잘 모르겠지만
You may not know what it really means to
그 하나님이 나를 세심하게 품으시고 그 하나님이 나를 정죄하거나 혼내지 않으시고 인도하신다고 하니까 내가 한번 그 하나님의 부르심에 한번 손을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guide us.
그 고백을 하나님이 듣고 싶으신 거예요. 그 나머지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니까. 그게 오늘 이제 후반부에 있는 얘기니까 그거는 이제 뒤에 가서 보고, 예. 하나님이 어떻게 책임지시는지. 하나님 책임지시려면 여러분들이 그분께 여러분을 맡겨야죠.
In order for him to take care of you,
간단히 하나 보면 내가 너에게 보여주는 땅으로 가라고 했지만 하나님은 가나안 땅으로 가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은 아브라함보다 더 세심하게 아브라함을 알기 때문에 가라 그러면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갈 줄을 하나님이 아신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가나안으로 도착했을 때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줄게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은 오늘 나보다 더 세심하게 나를 아시는 분이에요. 내가 나의 주권을 하나님께 맡기기만 한다면,
so give.
내가 그분께 나의 주권을 맡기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고 싶어하는 마음을 열기만 한다면 하나님은 당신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실 준비가 되어 있으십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는 길은 무지무지 어렵고 십자가를 지고 피철철 흘리면서 큰 결단을 해야만 가는 길이 아닙니다. 심지어는 그 십자가의 길도 너무나 사랑스럽고 행복한 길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주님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나와 함께 이 길을 가지 않을래? 태초에 내가 너를 만들려고 했던 그 존귀한 너의 형상을 빚는 이 길로 가지 않을래? 하나님 나에게 뭘 요구하시는 게 없어요. 돈 드는 것도 아니잖아요. 이 시간에 하나님 부르심 앞에 주님 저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주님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이 시간에 잠깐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초대하십니다. 하나님 아브라함만 부르신 게 아닙니다. 그 당시에도 수많은 사람을 하나님 아브라함처럼 부르셨지만 yes한 사람이 아브라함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아브라함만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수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지만 여러분의 인생의 후대에서 누가 여러분을 기억하겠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은 사람만이 기억되는 것입니다. 내가 여지껏 어떤 인생을 살아왔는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 나의 가진 것을 부르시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75세의 노인네를 부르셨습니다. 그러면 우리 거의 모든 우리가 다 해당되지 않겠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을 만한 자격이 없지 않습니다. 그 자격은 딱 한 가지. 나와 함께 이 길을 같이 걷지 않을래? 한 걸음 한 걸음 네가 힘들면 내가 달려가지 않을게. 너와 함께 내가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갈 거야. 네가 갈 수 있을 만큼만 갈 거야. 너의 믿음의 분량만큼만 가지. 결코 내가 너를 채근하거나 채찍질하거나 꾸짖지 않을 거야. 나와 함께 가는 이 삶은 행복한 동산일 거야. 하나님 오늘 우리 초대하십니다. 여러분은 뭐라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전히 여러분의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여러분이 여전히 여러분 때문에 그 초청에 주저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잘 모르겠지만 주님 한번 주님의 초대에 내가 yes 해보겠습니다. 정말 나도 그 부르심을 한번 듣고 싶습니다. 정말 나도 그 하나님을 경험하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오늘 여러분이 그 yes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한번 기도하십시다. 여러분의 입술로 한번 고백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아브라함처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내가 준비되어 있을 때만 부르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어떤 자격이 있어야지만 하나님 부르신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부르시는 아버지 되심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십자가에서 주님이 어떤 특정한 부류를 위해서만 주님이 십자가를 지신 것이 아닌 것처럼 그 십자가의 하나님이 오늘 아브라함을 부르시듯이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되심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던 것처럼 우리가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초대하신 것으로 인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로 하여금 그 멋진 하나님 나라에 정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 삶을 살기 위해서 어린아이같이 아버지, 우리가 때로는 미련하고 약하지만 주님의 손에 이끌려서 주님의 가시는 그 생명길을 걸어가고 싶습니다. 주님, 때로는 꽃이 피는 들판이 아닐지라도, 때로는 그 험한 골짜기일지라도 주님 주가 인도하는 대로 정말 주와 함께 가고 싶습니다. 내가 갈지 안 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주님 이 시간만은 그런 내 마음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주님 제 마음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옛날에 그 아버지 하나님 에녹같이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서 주님과 동행하다가 그가 아버지 죽었는지 아버지 살았는지도 아버지 경험하지 않으면서 하나님 나라에 갔었던 그 에녹처럼 주님 저도 주와 같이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과 걸어가겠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걸어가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의 고백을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75세의 보통 사람, 자기 가족밖에 모르는 사람, 무서우면 자기 아내 뒤에 숨는 사람, 자식도 없어서 미래도 불투명한 사람, 그 사람 아브라함을 하나님 부르셔서 아브라함 삼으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주님 저희도 소망을 갖습니다. 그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하나님 당신이 누군지 알려주심으로 마침내 복의 근원 삼으신 것처럼 주님 저희도 그렇게 만드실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옵소서. 주님 받으신 것을 저희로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얼마나 즐거운지.